여러분, 혹시 파스값만 수십만 원 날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통증이 있다면 무조건 아픈 곳에 파스를 붙여왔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육십 세 이상 시니어 분들께서는 특히 더 주목해 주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던 파스 사용법에 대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제라도 제대로 된 진짜 통증 부위에 파스를 붙여야만 통증을 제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시간과 돈 낭비는 이제 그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책임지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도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하는 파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각종 통증으로 인해 파스 사용이 잦아지는데 과연 우리는 파스를 제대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파스를 잘못된 부위에 붙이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오늘 그 모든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파스 사용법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스 아무데나 붙이면 효과 없다? 통증 부위별 파스 부착의 비밀. 많은 분들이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에 무작정 파스를 붙이곤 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아프면 무릎 앞에, 허리가 아프면 허리에, 어깨가 아프면 어깨에 말이죠. 물론 국소적인 통증에는 해당 부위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통증은 생각보다 복합적인 원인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단순히 아픈 부위뿐만 아니라 통증과 연결된 핵심 부위를 함께 관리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 무릎 통증, 이제 무릎 뒤 오금에 붙이세요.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무릎 관절염, 퇴행성 변화 등으로 무릎 앞쪽이 아파서 파스를 붙이지만 의외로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무릎 통증의 상당수는 무릎 뒤쪽, 즉 오금 부위의 혈액순환 문제나 근육 긴장과 관련이 깊습니다. 오금에는 주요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고 무릎을 움직이는데 중요한 근육과 인대가 모여 있습니다. 이 부위가 긴장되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무릎 앞쪽까지 통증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무릎 앞쪽뿐만 아니라 무릎 뒤쪽 오금 부위에도 파스를 붙여보세요. 쿨파스를 활용하면 염증 완화와 부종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핫파스를 활용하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만성적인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핫파스는 오금 부위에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 무릎의 가동 범위를 넓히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단, 피부가 약한 부위이므로 자극이 심한 핫파스보다는 순한 제품을 선택하거나 피부 보호를 위해 얇은 천을 덧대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파스를 붙인 후에는 굽혔다 폈다 하는 스트레칭을 가볍게 해주면 파스의 유효 성분이 더욱 잘 흡수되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허리 통증, 척추기립근 양옆에 집중. 허리 통증은 현대인들에게 아주 흔한 질환이지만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고질적인 문제로 다가옵니다. 허리가 아프면 대부분 허리 가운데 척추 라인을 따라 파스를 붙이시죠? 하지만 우리 몸의 핵심 근육인 척추기립근은 척추 양옆으로 길게 뻗어 있습니다. 이 척추기립근이 약해지거나 긴장하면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허리 통증에는 척추기립근의 양옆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척추기립근은 허리를 지지하고 자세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뭉치거나 피로해지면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핫파스를 척추기립근 양옆에 붙여주면 뭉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 심한 날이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붙여주면 밤새 통증을 줄여 편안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에는 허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는 스트레칭이나 고양이 자세, 스트레칭 등은 척추기립근의 유연성을 높여 통증 완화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삼. 어깨, 목 통증은 목덜미와 승모근 라인을 따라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어깨와 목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 중앙에만 파스를 붙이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어깨 통증은 목덜미에서 어깨까지 이어지는 승모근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승모근은 목과 어깨, 등까지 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이 근육이 긴장하면 목과 어깨에 통증이 발생하고 심하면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깨와 목 통증에는 목덜미 라인과 승모근 라인을 따라 파스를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핫파스를 사용하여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면 통증 완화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는 분들은 평소에도 승모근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를 붙이고 가벼운 목 돌리기, 어깨 으쓱하기 등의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더욱 빠르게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샤워 후 핫파스를 붙이면 숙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전신 피로와 불면증에는 발바닥 용천혈. 파스는 국소 통증 완화에만 쓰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액순환과 피로 해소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발바닥에도 파스를 붙이면 전신 피로와 불면증 완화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 움푹 들어간 부분에 위치한 용천혈은 한의학에서 기혈순환의 중요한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용천혈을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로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많이 걷는 날, 혹은 전신이 찌뿌드드하고 피곤할 때 발바닥 용천혈에 쿨파스나 핫파스를 붙여보세요. 쿨파스는 발의 열감을 식히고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 좋고, 핫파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붙이면 발의 피로를 풀어주고 몸 전체의 긴장을 완화하여 숙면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에는 발가락을 꼼지락거리거나 발목을 돌려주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혈액순환 촉진에 더욱 좋습니다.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는 것은 발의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증진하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뇌를 속여라. 파스 반드시 양쪽에 동시에 붙여야 하는 이유. 많은 분들이 통증이 있는 한쪽에만 파스를 붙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 무릎이 아프면 왼쪽 무릎에만 파스를 붙이죠. 하지만 우리 몸의 뇌는 통증을 감지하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매우 흥미로운 특징을 보입니다. 한쪽에만 강한 자극이 가해지면 뇌는 그 자극에만 집중하여 통증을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뇌는 양쪽에서 오는 자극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만약 왼쪽 무릎이 아프다면 왼쪽 무릎에 파스를 붙이는 동시에 오른쪽 무릎에도 파스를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쪽에 동시에 파스를 붙이면 뇌는 양쪽에서 오는 자극을 동시에 인지하게 되고, 이로 인해 한쪽에만 집중되던 통증 인식을 분산시키거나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어깨, 무릎, 허리 등 양쪽에 대칭으로 존재하는 부위의 통증에는 이러한 양쪽 동시 부착 전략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플라시보 효과가 아닙니다. 양쪽에 자극을 줌으로써 뇌의 통증 회로의 과부하를 줄여 통증 감각을 둔화시키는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물론 모든 통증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특히 만성적인 통증이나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의 경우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파스의 유효 성분이 양쪽으로 고르게 흡수되면서 통증 완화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다음번에 통증이 있다면 꼭 양쪽에 동시에 파스를 붙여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파스 똑똑하게 사용하기. 쿨파스 vs 핫파스 선택 가이드 및 주의사항. 파스는 크게 쿨파스와 핫파스로 나뉩니다. 통증의 종류와 원인에 따라 적절한 파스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파스 선택은 효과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일. 쿨파스 급성 통증과 부종에 시원하게. 쿨파스는 멘톨, 캄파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를 시원하게 해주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따라서 급성 통증, 타박상, 염좌, 삐었을 때 부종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멍이 들거나 열감이 느껴지는 부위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뿌리는 파스는 대부분 쿨파스에 해당합니다. 쿨파스는 통증 부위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열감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 후 근육통이 발생했을 때도 쿨파스를 사용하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핫파스. 만성 통증과 뭉친 근육에 따뜻하게. 핫파스는 노닐산바닐릴 아미드, 캡사이신 성분이 함유되어 통증 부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만성 통증, 관절염, 신경통, 뭉친 근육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지속된 어깨 결림, 허리 통증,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무릎 통증 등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핫파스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관절 통증이 심해지는 시니어 분들에게는 핫파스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삼. 파스 사용 시 주의사항. 피부는 소중하니까. 피부 준비. 파스를 붙이기 전에 해당 부위를 깨끗하게 씻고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민감한 경우 파스 붙이기 전 로션이나 크림을 얇게 발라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바르면 파스의 접착력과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용시간. 파스 사용시간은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십이 시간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지속되는 제품도 있으므로 반드시 제품 설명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같은 부위에 연속해서 파스를 붙이는 것은 피해야 하며 다시 붙일 경우 최소 이 시간 간격을 두어 피부에 휴식을 주세요. 피부 이상 반응. 파스를 붙인 부위에 가려움증, 발진, 물집 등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피부가 얇고 민감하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핫파스 사용주의. 핫파스를 사용하는 경우 전기장판, 핫팩 등과 함께 사용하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뜨거운 자극이 겹쳐 피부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성분 주의. 케토프로펜 성분이 함유된 파스는 햇빛에 노출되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파스를 붙인 부위를 옷이나 자외선 차단제로 가려야 합니다. 또한 특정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해당 성분이 없는 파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손 씻기. 파스를 붙인 후에는 손을 깨끗이 씻어 파스 성분이 눈이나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점막 주의. 파스를 눈이나 코, 입 등 점막 가까이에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강한 자극으로 인해 점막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파스는 자르지 마세요. 파스를 자르면 약효 성분이 공기 중에 노출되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접착 부위가 약해져 쉽게 떨어지거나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자르지 않고 사용하거나 제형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파스 언제까지 붙여야 할까? 그리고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 파스는 일시적인 통증 완화 효과를 주는 보조적인 치료제입니다. 파스만으로 근본적인 통증 원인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파스를 붙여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 지속 시 병원 방문. 파스를 오에서 육 일 정도 사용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거나 오히려 악화된다면 반드시 사용을 중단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근육통이 아닌 다른 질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소염진통제 병용 시 주의. 경구용 소염진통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파스 사용을 줄이거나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에도 소염진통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중복될 경우 부작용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천식 환자 주의. 천식 환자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성분이 천식 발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파스 사용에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사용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십오 세 미만 사용 금지 성분 케토프로펜, 피록시캄, 디클로페낙 등의 성분은 십오 세 미만 어린이에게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통증에는 소아용 제품을 사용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여러분, 파스는 통증을 완화하는 데 매우 유용한 도구이지만 제대로 알고 사용해야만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파스 사용법을 통해 통증으로 고통받는 시니어 분들의 삶의 질이 조금이나마 향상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통증 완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증 없는 건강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